예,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 주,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옳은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사람은요, 누구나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공동체라고 하는 곳에 소속이 됩니다. 세상에 나오자마자 소속되는 가장 작은 공동체는 가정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육 일 동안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육 일의 가장 마지막에 인간 아담을 창조하시죠. 아담을 창조하신 뒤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을 안타깝게 여기세요. 그래서 그와 함께 살 수 있는 존재, 여자를 만드세요. 이때부터 인간은 공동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공동체는 가정에 한정되지 않고 부부가 자녀들을 낳고 자녀들은 가정의 울타리 안에 있다가 그 울타리를 벗어나 다른 울타리를 만드는 그런 계속되는 확장됨을 이루어가죠. 그래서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됨으로 뭉치고 또 이것이 확장됨을 통하여 반복되며 계속해서 인류의 공동체가 이어져 왔습니다. 가족과 친족과 종족과 민족과 나라에 이르기까지 그 안에는 계속해서 하나됨과 또 확장됨이 같이 해왔죠. 자, 이러한 공동체라고 하는 것, 인간의 본질적인 특성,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모든 제도, 이것들을 우리가 염두에 놓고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같이 보도록 할게요. 구약시대의 가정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신약시대에 와서 또 다른 아주 중요한 공동체를 만들어주십니다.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예요.
교회 공동체는 처음 만들어진 후부터 지금까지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의 신앙적인 모체가 됩니다. 우리도 지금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 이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죠. 신앙생활에 있어서 교회는 아주 절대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종교개혁자인 존 칼빈은 그의 책 기독교 강요에서 교회를 뭐라고 표현하느냐? 교회는 하나님이 그의 자녀들을 낳고 기르시는 어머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신앙이 낳고 그리고 그 안에 자라게 하는 데 있어서 교회는 어머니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처음 만드신 가정이 혈육 공동체라면 교회는 영혼의 공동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가정이 중요한 것처럼 교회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냥 기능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것 그 이상으로 교회 공동체 안에는 하나님께서 이미 이 안에 심어놓으신 가장 중요한 영혼의 모체로서의 역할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교회 공동체에 대한 이해가 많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미국의 빌 하이벨스 목사의 멘토로도 잘 알려진 길버트 빌지키니언 <clears throat> 교수가 있는데, 이 교수님이 공동체 백일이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거기에 이런 교수님이 겪었던 일화를 소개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최근에 나는 대학 삼, 사학년 학생들 오십 명이 모인 수업 시간에 한 가지 문제를 내보았다. 교회가 무엇인지 그 정의를 한 문장으로 써보라 라는 것이었다. 대부분 믿는 집안에서 자란 학생들의 대답은 다양했다. 구원받은 사람들, 예배를 드리기 위한 장소, 뭐 이렇게 시작해서 일요일에 점잖게 가장하는 기회, 거룩한 잡담을 하는 모임, 뭐 이런 등등의 대답이 나왔다는 것이다. 그러나 공동체나 하나됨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교회에 대한 정의를 내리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 그래서 나는 이 젊은 학생들이 교회 안에서 자랐지만 교회의 본질은 전혀 이해하지 못한다는 결론을 내렸다. 그들은 교회의 본질적 정의를 몰랐고 그들에게 교회는 단지 하나의 습관에 불과했던 것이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이 교수님이 했던 질문, 아주 간단한 질문이죠. 교회의 정의, 교회는 무엇입니까? 이런 걸 물어본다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특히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의 안에 들어오지 않는 사람의 입장에서 교회를 좀 설명해 주십시오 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그에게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보통 우리는 아, 교회는 그냥 교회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뭐 아니면 별 생각 없이 그냥 교회를 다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라고 하는 곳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고 또 교회의 본질이나 또 나아갈 방향성 여기에 대해서 별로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영혼의 공동체라고 하는 측면에서 칼빈이 이야기했던 바, 하나님께서 교회를 어떠한 목적으로 어떠한 능력으로 만드셨는가 우리가 얘기했어요. 마치 가정을 만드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영혼의 가정으로서 교회를 만드셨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영적 가정으로서의 교회는 혈육의 가정이 그런 것처럼 이 안에서 하나됨이 있어야 되고 또 이 안에서 또 확장성을 띠고 있어야 돼요. 이와 관련해서 오늘 본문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첫 번째 편지 고린도 전서를 우리가 보게 될 텐데, 그의 편지의 서두는 교회라고 하는 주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을 할 때 고린도라고 하는 그리스의 도시죠. 지금의 코린투스, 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에 갔어요. 무역도시죠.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또 이 도시는 많은 것들이 발달해 있었어요. 경제적으로 부유했었고 그리고 수많은 사상들과 뭐 종교들이 막 혼합되어 있는 그런 복잡한 도시였죠. 고린도. 이 고린도에 바울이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물면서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가르치고 그러면서 교회는 세워지고, 자, 이러한 일련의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울은 또 다른 도시에 가서 복음을 또 전하고 교회를 세워야 했기 때문에 그곳에서 선교 여행을 계속 다른 곳으로 이어갔어요. 고린도를 떠나 다른 지방에 있을 때 이 고린도에 대한 소식이 바울에게 들려옵니다. 어떤 소식이 들렸느냐? 고린도 성도들이 열심히 잘하고 있다라는 소식도 들렸지만 안타깝게도 그렇지 못한 그들의 문제점이 드러나는, 그러니까 바울이 있었을 때는 바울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이제 구심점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잘 드러나지 않았던 것인데, 바울이 떠나고 난 다음에는 사람들이 그 안에서 어떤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게 뭐냐? 그 안에 있는 성도들이 서로 다투고 분열되고 하나됨을 상실해가고 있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죠. 고린도라고 하는 복잡한 도시, 많은 사상, 많은 종교, 그 문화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서 자연스럽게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본능적인, 본성적인 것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공동체가 하나됨을 잃어버렸다, 모래알처럼 나뉘어지고 분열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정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영적인 가정으로서 교회를 만드셨는데 이 교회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이 무너지고 있다, 교회로서의 능력을 상실하고 있다, 이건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죠. 그래서 바울은 안타까운 심정으로 편지를 쓸 때 이 편지의 서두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들은 그냥 각자가 어떻게 하다가 뭐 이렇게 어중이 떠중이가 모여 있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하나님께서 영적인 모체로서의 교회를 만드셨고 그 교회로 여러분들을 같이 불러 모아서 같이 있는 공동체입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은 분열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교회의 본질을 가르쳐줍니다. 자, 오늘 본문 보면은 그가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무엇인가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어요. 첫 번째, 교회 공동체는 무엇이냐? 부름을 받고 또 부르는 사람들의 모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름을 받고 부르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자, 편지의 서두니까 인사말이에요. 인사말을 하는데 이 인사말에 이미 교회라고 하는 것의 본질을 그가 포함해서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먼저 누가 누구에, 누가 누구에게 편지를 쓰는지를 이야기할 때 누가 편지를 씁니까? 편지 형식이기 때문에 바울이 쓴다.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내가. 그리고 함께하는 소스데네라고 하는 이방인, 이 소스데네와 함께하면서 지금 같이 있으면서 여러분에게 내가 편지 쓰고 있습니다. 자신이 편지를 쓰고 있다라는 명확성을 밝히면서 이 편지를 받아볼 수신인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이면서 자기가 편지하는 목적에 부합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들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이것입니다. 그들의 정체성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지역이 고린도지 않습니까? 고린도라고 하는 그 지역 안에 있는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하나님께서 만드신 교회, 이게 여러분의 정체성입니다. 근데 여기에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오는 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교회를 만드실 때에 어떻게 만드시느냐? 이 교회 구성원들을 구성하잖아요. 그 구성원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거해서 구성되었다. 어떻게 부르셨다고 합니까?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 믿는 믿음 안에서 거룩하여져서 성도로 여러분들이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구별됨이죠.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죄악된 것들로부터 구별된, 죄악과는 상관없는 분이라고 하는 의미로서의 그 뜻이 갖고 있어요. 자, 거룩하다라는 거, 인간이 거룩한 존재가 될 수 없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정해 주셨다. 거룩하게 불러내 주셨다. 구별해 주셨다. 구별되어진, 세상 속에서 구별되어져서 여러분들은 성도라고 하는 호칭을 받을 정도의 그런 놀라운 변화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 된 겁니다. 매우 놀라운 일이면서 신비로운 축복이죠. 스스로 선택해서 찾아왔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구별하여 불러서 여기에 앉히셨다. 크게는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가 이렇습니다. 작게는 개개의 지역 안에 있는 지역교회가 이렇다라는 거예요. 그 안에 있는 성도들의 정체성은 무엇이냐? 그냥 내가 이 동네에 살기 때문에 우연히 거기 갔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신 성도로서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다라는 거예요. 이 정체성과 관련해서 베드로도 아주 명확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자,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한 정의예요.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심이라. 앞으로 너희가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택함을 받았다. 하나님께서 불러내셨다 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 부르심으로 같이 모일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어 주신 것이 교회다. 그러면 우리는 그 당연히 그 부르신 그 부르심 앞에서 응답이 있어야겠죠. 뭐 일차적인 응답으로서는 우리가 이곳에 와 있다라는 것이 응답이겠고, 또 이것이 그냥 와 있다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분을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이들로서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곧 예배자, 예배라는 것이죠. 예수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 부르심을 받아서 교회에서 예배자로 산다. 이것이 교회 공동체의 가장 기본적인 속성입니다. 특성입니다. 자, 이 절 하반절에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교회 공동체가 이런 곳이다. 이제 명확하게 정의를 내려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이런 곳이다. 부르심이 있고 부르심 앞에 또 그분을 부르는 사람들의 모임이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런 곳이에요. 우리를 부르심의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거룩하여진 성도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분을 부르는 예배의 예배자로서의 우리의 정체성. 이게 바로 교회 공동체다. 그 모임이다. 자, 두 번째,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두 번째가 항상 은혜가 있고 은혜를 중심으로 하는 모임이다 라고 교회 공동체를 설명합니다. 은혜라고 하는 단어에 주목하셔야 돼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의 부족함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됨과 더불어서 여기에 확장됨이 있어야 돼요. 안으로는 단단하게, 끈끈하게, 밖으로는 유연하게. 그런데 밖으로 열려있다는 측면을 생각해 볼 때, 그럼 밖에서 우리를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봐, 어떤 모습이 보여질까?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 밖에서 우리를 봤을 때 우리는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요? 고상한 지식이 있고 따뜻한 포용성이 있고 즐거운 나눔이 있는 것. 뭐 이런 것들이 당연히 우리 안에서 보여지는 어떤 표현적으로 보여지는 모습이겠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런 모든 것을 포함하는 개념으로서 저는 무엇을 생각했냐면 은혜라고 하는 한 단어로 생각했습니다. 은혜가 있을 때 그 안에 고상한 지식이 있고, 은혜가 있을 때 따뜻한 포용성과 그리고 즐거운 나눔이 있다는 거죠. 뒤집어서 말하면 교회에 은혜가 없다? 그러면 하나됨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어떤 그 끈끈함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확장성도 사실상 불가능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그 안에 핵심으로 있어야 돼요. 은혜로 인하여서 움직여지는 교회. 이게 건강한 교회고 이것이 본질적인 교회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은혜가 충만한 그런 건강한 교회 공동체가 되기 위하여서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겠죠. 또 하나, 우리 각자가 적극적으로 은혜의 도구가 될 필요가 있어요. 은혜의 마중물. 마중물 뭔지 아시죠? 그림 보시죠. 여기 보면은 옛날에 이 손펌프 수도가에서 이거 이제 이렇게 펌프질을 막 할 때 그냥 해서는 절대로 물 안 나오죠. 여기에 먼저 한 바가지에 물을 부어줘야 돼요. 마중물이라고 부르죠. 그랬을 때에 그 안에서 있는 그 지하수가 밖으로 끄집어내집니다. 은혜가 있는 공동체는 이런 마중물을 역할하는 사람들이 항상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를 부르는 예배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이 과정 속에서 내가 누군가에게 있어서 은혜의 샘이 막 끌어올려지도록 하는 마중물의 역할을 한다. 촉매제 역할을 한다. 상호작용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의 바울은 이런 상호작용을 오 절 육 절 통해서 설명해 주는데, 자, 오 절 육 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이게 무슨 말이냐? 무슨 말이냐? 언변이란 헬라어로 로고스라고 하더라. 로고스. 말씀을 의미합니다. 로고스. 자, 그리고 지식, 헬라어로 지식을 똑같은 지식이라는 뜻이에요. 그노시스. 로고스와 그노시스. 공동체에 은혜가 있을 때 사람들에게는 말씀의 깊이가 깊어지고 진리를 이해, 이해하는 수준이 기-, 높아집니다. 자, 이를 통해서 서로에게 은혜가 공유되는 것이죠. 가장 대표적인 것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깨달은 바, 내가 하나님 안에서 깨달은 지식을 통하여서 같이 이것을 나누는 간증이라고 생각해요. 잘 생각해 보시면은 말씀 중심에 우리가 충만한 은혜를 언제 많이 경험하는가? 당연히 말씀을 우리가 같이 듣고 뭐 말씀을 기반으로 한 찬양을 부르고, 그리고 또 하나 같이 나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깨달은 바를 나누는 간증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도약하는 데 있어서 이런 어떤 나눔이 매우 큰 역할을 차지합니다. 이게 서로가 서로에게 있어서 마중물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활발하게 일어났을 때 무엇이 일어나냐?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가 우리 안에서 견고하게 된다. 자리를 잡는다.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다. 잘 생각해 보시면은 우리가 간증을 나눌 때도 다른 사람의 간증을 들으면서 내가 충만한 은혜를 경험할 때도 있지만 나 스스로가 또 내 신앙이 정리가 될 때가 있어요. 아, 내가 알지 못했던 것들, 거기에 정리되지 않았던 그냥 파편적으로 있던 것들이 이것이 하나로 딱 모아지면서 아, 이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주시는 방식이죠. 이게 이제 건강한 교회 공동체다운 모습이에요. 이런 일들 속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돕는 은혜가, 그리고 이것을 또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더 증폭시키느냐, 은사를 통해서 이를 증폭시키십니다. 칠 절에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자, 은사, 카리스마라고 하는데 은사가 카리스마라고 하는 단어는 은혜를 뜻하는 카리스에 그리고 아, 결과를 나타내는 접미사 마가 붙었어요. 그러니까 은혜의 결과물, 즉 은혜의 선물이라고 하는 뜻이 은혜로 주신 것이 바로 이 카리스마인데, 하나님께서는 왜 은혜의 선물, 은사를 우리에게 주셨는가? 분명한 목적이 있다라고 성경은 또 얘기하거든요. 에베소서의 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게 은사의 목적이라고 분명하게 얘기해요. 은사는 왜 주셨는가? 많은 은사들이 있잖아요. 뭐 은사자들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예전에 많이 있었고, 예를 들어서 뭐 예언의 은사, 영분별의 은사, 뭐 병고침의 은사, 뭐 방언의 은사, 이런 것들 많이 있죠. 그런 모든 것들을 주신 목적이 무엇이냐? 나의 신앙적인 유익이 아니라 이것이 공동체의 유익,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봉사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이것이 활용되도록 하게 하시는 것이 바로 은사다. 뭐 그 중에서 가장 개인적인 은사라고 한다면 방언이 될 수 있겠지만, 방언조차도 교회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같이 성도를 세워주는 데 있어서 활용되는 것이다. 그러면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아, 그러면 우리는 방언기도 언제 하는가? 라고 했을 때에는 같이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서로가 또 중보하고 주님의 영광 위해서 우리가 달려가겠습니다 라고 할 때에 이 방언기도가 더 큰 능력을 발휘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측면에서 생각해야지, 아, 은사가, 아, 그래, 내가 더 높아지고 내가 사람들보다 더 뛰어나지고 경쟁하고, 사실 그렇게 해가지고 문제가 더 커지고 발생했던 것이 고린도 교회지 않습니까? 은사를 받은 사람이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이 은사 가지고 서로가 서로가 싸운 거예요. 내 은사가 더 중요하고 더 위대하다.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성도를 위한 섬김의 봉사, 이를 통한 그리스도의 몸, 교회를 잘 세우는 은사의 목적. 이것이 바로 은혜의 마중물이라는 거예요. 교회라는 공동체에는 늘 은혜가 있어야 되고 은혜가 중심이 되어야 되되, 이 모든 것을 위하여 우리가 같이 우리 자신을 쏟아 부어야 된다. 자, 이 의미를 얘기했습니다. 세 번째, 교회 공동체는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다 라고 얘기해요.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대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자, 미쁘다, 신실하다라고 하는 의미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신실하시게 이 모든 것을 다 가능케 하신다. 자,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은혜를 받아서 서로가 서로를 이것 공유함으로써 서로를 세워주는 건강한 하나님의 공동체. 이 교회의 공동체는 어디까지 가느냐? 끝까지 예수께로 가는 거예요. 끝까지. 중간에 어디로 새를 데가 없습니다. 새서도 안 되고.
예수님과 더불어서 교제를 하며 계속 그 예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교회는 계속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교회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라고 했으니 몸하고 머리하고 떨어져 버리면 죽지 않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같이 붙어 있고 머리에 지배를 받아 머리와 함께 가는 거. 죽어도 예수님과 함께 가는 거. 끝까지 견고하게 그분을 높이는 그러한 예배자로서의 교회, 그런 공동체로서 남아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과 함께 한다라는 것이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어떤 때는 막 실감이 되고 막 그것이 기쁘고 행복하고 이럴 때도 있지만 반대일 때도 있어요. 아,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나의 신앙 상태는 왜 이런가? 또 다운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눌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침체되기도 하고 이럴 때도 있죠. 피부로 항상 실감되고 그러지 않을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함께하는 사이는 서로 마주보고 대화하고 그런 또 스킨십이 계속해서 있을 때에 그게 계속 느껴지는 거죠. 떨어져 있으면 그런 어떤 그 함께한다라는 것 자체의 의미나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점점 상실을 돼요. 감정도 그렇고. 예수님과 가까운 교제가 있을 때 충만하기도 하지만 또 어떤 때는 이게 전혀 느껴지지도 않기도 하는데, 그러면 아, 우리가 내 스스로가 물론 잘못 때문에 죄 때문에 그럴 때도 있긴 하지만 이것이 왜 그런가라고 생각해 보면은 성경에서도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왜 그런가? 이게 사실 이상한 문제가 아닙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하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자, 마지막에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소망에 대해서, 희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내용인데, 이천 년 전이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는 요즘 같은 거울이 아니에요. 마치 청동으로 만든 그런 어떤 거울들, 그런 것들을 사용했는데 요즘처럼 깔끔하게 보이지 않죠. 불분명해요. 명확하게 안 보이고. 바울은 이것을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처지를 설명하는 겁니다. 아직은 불완전하고 우리가 부족합니다. 예수님과의 교제가 힘들 때도 있습니다. 당연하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문제가 아니야. 예수님과 함께함을 추구하고 또 이를 위하여서 우리가 예배와 또 개인의 경건 생활을 이런 게을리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이런 원리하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계속하다 보면은 예수님을 대면하는 그날에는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이런 시간들, 에너지들을 쏟아부었던 것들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날이 올 것입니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것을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이루어 가야 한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세상이 무너져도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는 끝까지 붙잡고 나아가야 된다. 이것이 우리의 존재의 이유이고 우리의 유익이며 사명이기 때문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만드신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봤어요. 이 공동체에 소속된 한 사람의 성도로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 어떤 마음 자세로, 어떠한 실제적인 어떤 행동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 아주 명확하고 확실하죠. 교회는 거룩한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우리는 동시에 주님을 함께 부르는 그러한 공동체예요. 또 교회는 항상 은혜가 있어야 되고 또 은혜가 중심되어야 되기 때문에 은혜를 중심으로 우리가 뭉치고 또 이를 위하여서 우리가 스스로를 마중물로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들을 활용함으로써 여기에 나 자신을 드려야 된다. 마지막으로 교회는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 교제해야 된다. 다른 곳으로 빠질 데가 없는 거예요. 다시 주님 뵈올 그날까지 우리는 주님을 향하여서 주님 손잡고, 당연히 때로는 이것이 힘들고 느껴지지 않고 실감나지 않다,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을 만나게 될 그날을 우리가 소망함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랬을 때에 정말로 교회 공동체가 교회다운 교회로서 이 땅에서 세워질 것이고, 그 안에서 우리는 진정으로 기쁜 신앙의 은혜를 맛볼 것이며 하나님의 역사는 거기에서 나타날 것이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바로 이러한 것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목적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에 함께 달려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